네, 김법성입니다. 시사 이슈에 대한 어, 안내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사 이슈는 제가 왜 만들었냐면요, 논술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논술 문제에서 시사적인 내용 혹은 배경 지식을 묻는 문제는 많이 나오진 않지만 시사와 관련된 많은 주제, 소재들이 등장을 해요. 근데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시사와 관련해서 학생들이 몰라도 너무 몰라요. 어떤 어, 낯선 개념이나 용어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고 이해하는 학생들이 정말 드뭅니다. 심지어는 교과서에 실려 있음에도 아이들이 내가 공부하는 사탐 과목 이외의 영역에서 나오는 개념들은 정확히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죠. 자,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야, 이게 요즘 아이들은 정말 학교 공부, 뭐 내신, 수능 이것 외에는 정말 관심이 없구나, 이런 생각들을 조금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논술을 통해서 혹은 대학을 진학하고 구술 면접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사와 관련된 이슈들을 머릿속에 차근차근 쌓아두면 그것 자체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독해력, 실력, 내공들을 점점 키워갈 수 있겠다. 그래서 시사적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수록요, 학생부 종합, 여러분들의 꿈, 논술 전형, 여러분들의 목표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죠? 시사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이 우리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시사적인 문제에 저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줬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시사 이슈에서는요, 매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에 관련된 신문 기사들, 어, 뉴스 기사들을 한 두 꼭지씩 정도 각각 정치 두 꼭지, 사회 두 꼭지, 경제 두 꼭지씩 해서 어, 간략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있는 핵심적인 개념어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꾸 누적이 되면 여러분들이 아, 우리 사회에서 지금 전 지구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라는 어떤 어, 생각, 아, 지식, 정보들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시사 이슈는요, 논술의 법칙에서 한 강의라도 수강한 학생들은 일 년 동안 무료로 이렇게 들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둘 거고요. 자료 또한 무료로 공개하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고요. 어, 시사와 관련해서 어, 중고등학생 청소년 수준에서 딱 필요한 어떤 지식과 정보를 압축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이 시사 이슈를 정리정돈하면서 어, 논술뿐만이 아니라 어, 학생부 종합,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 세계에 대한 어떤 관심을 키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사 이슈에 대한 어떤 안내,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